자, 오 회 초 고명의 공격입니다. 점수는 영 대 일, 일 대 영 상황에서 타석에는 이성주 선수 들어와 있습니다.
사람들 많네.
볼입니다.
콜이 없어.
콜이 없으면 볼이죠 뭐. <laughs> 코치님들이 뭐 심판 연수를 받으신 게 아니시, 아니시기 때문에 보통 콜들을 잘 안 하십니다.
교육이 필요하군요.
그나마 우리 코치님은 좀 그래도 목소리 크게 스트라이크 콜 해주시는데요. 로브 쳤습니다.
어.
센터 뜬 볼, 어, 센터 놓쳤습니다. 일 루에 출루합니다. 센터가 글러브에 공이 들어갔다가 그대로 나왔습니다.
네. 아, 조원빈 선수가 전력 뛰어야지라는 외침이 있었어.
<laughs> 목소리까지 알고 계시군요.
감독님이 앞서서,
카메라 내려갔어요.
감독님이 앞서서 한마디를 선수를 치신 것 같아요.
<laughs> 자, 타석에는 황보석 선수입니다.
황보석이.
노아웃에 주자 일 루. 아, 노영식 감독님 오셨네요.
네, 네.
오신다더니 오셨군요. <laughs> 노아웃에 주자 일 루입니다. <laughs> 봤어요. <laughs> 차 지나간다. 예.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중계팀의 미모의 어머니께서 왔다 가셨습니다. 일 루에서 견제 아웃된 것 같습니다.
어?
음료수를 받는 사이에 일 루에 있던 주자가 아웃돼서 나갔습니다. 원아웃에 타자는 황보석 선수입니다.
나야. 나 먼저 할게. 어. 오빠 먼저 해.
<laughs> 볼입니다. 도루아웃 됐답니다. 저희가 중계를 잠시 놓친 사이에 포볼로 출루합니다. 원아웃에 주자 일 루입니다. 다음 타석에는 김재민 선수 나옵니다. 이번 주에 또 일하러 멀리 다니시나요, 아버님? 지난주에 다녀오셨으니까 좀 여유가 있으신가요?
이번 주는 부산이나 잠깐 갔다 오면 되겠다.
부산을 잠깐 갔다 오십니까?
이제 볼.
공 빠졌습니다.
공 빠졌습니다.
주자 이 루까지 진루합니다. 원아웃에 주자 이 루 상황입니다. 포볼로 출루합니다. 주자 일, 이 루 원아웃 상황에서 다음 타석에는 김현민 선수가 나옵니다. 어제처럼 홈런 기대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어제도 오 회, 오 회에 나와서 홈런을 쳤던 김현민 선수, 오늘도 그 타격감 기대해 보겠습니다.
근데 처음에 했는데?
스트라이크입니다. 볼입니다.
천미니까 나온 거잖아요.
예. 어제 그 타격감을 이어서 오늘도 장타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로디우스가 빠졌는데.
<laughs> 로디우스 뒤에 큐엠파이브가 있습니다.
볼.
그 다음에 베라크루즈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아반떼도 있습니다.
타가 정도 가능해?
쳤습니다. 아, 파울입니다.
응? 어디?
쳤습니다. 유격수 공을 놓친 사이에 각자 일 루씩 진루했습니다. 주자 만루 상황입니다.
누구 차지?
있습니다.
아버님 차는 아니고? 상관없네. 건드려.
아버님 차 아니고요. 아, 배드민턴 치시면서
뭐, 건, 어, 건드렸나 본데, 누가?
상관없어요. 자, 주자 만루 원아웃 상황에 윤승환 선수 타석에 들어섰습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
쳤습니다.
오! 좋다!
안타!
오!
좌중간 뚫었습니다. 삼 루 주자, 이 루 주자, 일 루 주자까지 지금 홈으로 달리고 있습니다. 타자 주자는 일 루까지, 이 루까지 싹쓸이야 이하 이 루점.
오!
점수는 삼 대 일이 됩니다. 파이팅! <laughs> 다시 원아웃에 주자는 이 루인 상황에서 타석에는 조현준 선수 들어와 있죠.
차, 차.
쳤습니다. 파울입니다. 요즘 윤승환 선수가 타격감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
어.
장타를 잘 때려내는 편입니다. 아, 아깝습니다.
아우.
타이밍 맞았는데요. 약간 어깨 맞았습니다.
아우. 오. 삼진?
아웃됐습니다.
아깝네.
아깝습니다.
타이밍이 괜찮았는데.
투아웃에 주자는 이 루고요. 타석에는 남지민 선수 들어왔습니다.
땀을 뻘뻘 흘리네 또.
쳤습니다. 안타입니다. 좌전 안타. 이 루 주자 삼 대에서 멈췄습니다.
음.
타자 주자 일 루까지.
저 사이에 뛰었어야 되는 건데. 이루까지 지민이는.
투아웃에 주자 일, 삼 루 상황이고요.
아깝네.
타석에는 김주원 선수 들어왔습니다. 점수는 삼 대 일 역전됐고요.
투 스트라이크. 몇 대 몇?
응? 원래 피파 랭킹도 그렇게 한꺼번에 잘 안 움직여요.
볼입니다. 좋습니다. 넘겼습니다. 우중간 뚫었습니다. 삼 루 주자, 일 루 주자 지금 홈으로 들어오고요. 아, 투 베이스 인정됐습니다. 엔타이틀 투 베이스. 그래서 타자 주자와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각각 삼 루까지 이동을 했고요.
언제를 찍고 있는 거야?
점수는 사 대 일이 됐습니다.
들어왔어? 아, 승, 아, 승환이가 들어왔구나.
삼 루 주자 들어왔잖아요. 예, 삼 루 주자 들어왔고요. 지금 주자는 이 루 삼 루에 나가 있습니다.
주현이가 할아버지 오셨다고 한 방 보여주네요.
쳤습니다. 이번에는 이 루 땅볼 아웃, 공수교대됩니다. 점수 사 대 일입니다.